산을 옮기는 사람은 작은 돌들을 옮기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멈추지 않는 한 얼마나 천천히 가든지 상관없습니다. 당신이 어디를 가든 진심으로 가십시오. 어둠을 저주하는 것보다 작은 촛불 하나에 불을 붙이는 것이 낫습니다. 모든 것에는 아름다움이 있지만 모든 사람이 보는 것은 아닙니다. 침묵은 결코 배신하지 않는 진정한 친구입니다. 질문하는 사람은 1분 동안 바보이고 질문하지 않는 사람은 평생 바보입니다. 미래를 정의하려면 과거를 공부하세요. 미덕은 홀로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것을 실천하는 사람은 이웃을 갖게 될 것입니다. 당신이 어디를 가든 진심으로 가십시오. 국가의 힘은 가정의 온전함에서 비롯됩니다. 키가 얼마나 큰지가 중요하지 않고 얼마나 잘 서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인생은 정말 간단하지만 우리는 그것을 복잡하게 만들자고 주장합니다. 성공은 사전 준비에 달려 있으며 그러한 준비가 없으면 반드시 실패할 것입니다. 아무리 재능이 있어도 열심히 하지 않으면 성공할 수 없습니다. 당신이 사랑하는 직업을 선택하세요. 그러면 당신은 당신의 인생에서 하루도 일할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질문하는 사람은 1분 동안 바보이고 질문하지 않는 사람은 평생 바보입니다. 자신을 존중하면 다른 사람들도 당신을 존중할 것입니다. 한 해의 번영을 원한다면 곡식을 재배하세요. 10년의 번영을 원한다면 나무를 기르세요. 100년의 번영을 원한다면 사람들을 성장시키세요. 신중한 사람은 좀처럼 실수하지 않습니다. 승리에 대한 의지, 성공에 대한 열망, 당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고 싶은 충동. 이것들이 개인의 탁월함으로 가는 문을 열 열쇠입니다. 무엇이 옳은지 보고 그것을 하지 않는 것은 비겁합니다. 산을 옮기는 사람은 작은 돌들을 옮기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물에서 즐거움을 찾고 덕 있는 사람은 언덕에서 즐거움을 찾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활동적이고 덕 있는 사람은 평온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즐거워하고 덕 있는 사람은 장수합니다. 두 마리 토끼를 쫓는 사람은 두 마리 토끼도 잡지 못합니다. 미워하기 쉽고 사랑하기 어렵습니다. 이것이 모든 것의 구조가 작동하는 방식입니다.
모든 좋은 일은 성취하기 어렵고 나쁜 일은 얻기가 매우 쉽습니다. 군자는 말은 겸손하지만 행동은 뛰어납니다. 만약 당신이 실수를 하고 그것을 바로잡지 않는다면 이것을 실수라고 합니다. 침묵은 결코 배신하지 않는 진정한 친구입니다. 음악이 없다면 인생은 실수가 될 것입니다.